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복지사입니다. 최근 영국의 대형은행 스탠다드 차타드가 이더리움 기업연합 이이에이에 참여해 블록체인 관련 사업을 강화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 뉴스에 따르면 국제금융그룹 스탠다드차타드 은행이 이이에이에 가입했다고 밝혔는데요. 스탠다드차타드 은행 최고 정보 책임자 마이클 거리즈가 공식 발표를 통해 이이에이와 협력으로 거래와 투자를 촉진하고 새로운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 기대된다고 하였고, 기존 은행 업무가 강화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이에이 이더리움 기업연합에는 마이크로소프트, 인텔, 제이피모건 등 유수의 기업들이 참여 중이고요. 국내 기업 중에는 에스케이텔레콤, 삼성 에스디에스, 한화시스템, 하나은행, 그리고 엘지 씨엔에스 등이 있습니다. 최근 은행에서 이더리움에 관심을 갖는 일은 한두 건이 아닙니다. 국내의 경우 하나은행과 국민은행이 큰 관심을 가지고 있어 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국내의 경우 하나은행과 국민은행이 큰 관심을 가지고 있어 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국의 스탠다드 차타드도 이이에이에 가입을 했다고 밝혔으며, 프랑스 중앙은행인 방크 드 프랑스는 블록체인 분석 전문가 채용에 나섰습니다. 해당 채용은 프랑스 은행의 디지털 화폐 환경 구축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프랑스도 중국처럼 씨비디씨를 발행하려는 모습이 살짝 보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요. 지원 자격으로는 암호화폐 경제학과 게임 이론, 그리고 퍼블릭 프라이빗 블록체인 등에 대한 지식과 경험이 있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합격자는 프랑스 은행 금융안정운영과에서 일하게 된다고 하네요. 은행이 이더리움에 관심 있어 하고 이더리움을 사용해 은행 시스템에 변화를 주려고 하는 것은 개인적으로는 당연한 흐름이지 않나 싶습니다. 시스템을 구축하고 새로운 금융상품을 출시해서 자금을 끌어모으고 비용 절감을 하고 싶어하면, 안 그래도 지금 은행이 인기가 좀 없는 추세잖아요. 저금리 시대에 돈 될 만한 투자처를 찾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꽤 매력적인 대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도 어떻게든 노력해보는 게 좋은 선택이라고 보이네요. 제가 은행장이어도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더리움과 스탠다드차타드 영국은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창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성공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